보자기를 사용하게 된 거는 저도 굉장히 최근인 것 같아요. 여기 앞에 있는 이런 보자기들은 대부분 이제 명절에 사과나 과일 상자 같은 거나 고기나 이런 선물 포장해뒀던 그런 상자, 그런 보자기라서 테이블을 덮을 만큼 되게 큰데 이런 걸 제가 사용하리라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. 필요하면 이렇게 물건을 옮길 때 장바구니 중에서 좀 큰 거를 사용하거나 그랬었는데요. 최근 들어서 제로웨이스트 이런 생활 문화에서 보자기를 굉장히 주목하더라고요, 보자기에. 그리고 나서 제가 작년에는 이 보자기로 된 가방을 선물도 받았었는데요. 이런 형태예요. 이 끈을 왜 달았지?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손잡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묶는다라고 하면 이게 이제 가방의 손잡이가 되는 거죠. 좋은 점은 팔에 이렇게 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뭔가를 들고 다니고 움직인다라는 거는 굉장히 편해야 되는데, 아, 그런 장점이 있구나. 그리고 되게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보자기는 정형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가로로 긴 직사각형을 쌀 수도 있고요. 폭은 좁은데 높이가 높은 걸 쌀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뭔가 물건을 담은 후에 꽉 묶으면요, 이거 움직이질 않아요. 그래서 예를 들면 곰탕, 곰솥에다가 국물을 가득 담았다. 이걸 보자기로 싸면 이제 훨씬 냄비의 본체와 뚜껑이 움직이지 않게 하는 그런 효과가 되기도 합니다. 근데 보자기가 이렇게 큰 것만 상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여기다가 반찬통이나 김밥 도시락을 넣고요. 이렇게 묶어서 어떤 가방에 넣는다라고 하면 혹시 물이 새었을 때, 국물이 샜을 때도 이 보자기가 좀 완충 역할을 해주겠죠. 그리고 여기에 이제 김밥을 쌌는데 그 위에 수저를 넣었다라고 했을 때도 굳이 위생팩이 필요하지 않고 수저를 올려놓고 이 보자기를 묶으면 그냥 도시락이 되는 거죠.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생활재 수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온갖 재료들을 들고 다녀야 되는데요. 그 재료들이 크기도 너무 다양하고 그리고 부피가 엄청 큰 것도 있고요. 또 작은 건 작은 거대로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이렇게 오일 같은 게 이렇게 넘어지면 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크고 작은 보자기들에 묶어가지고 또 큰 보자기에다 담아가곤 하는데요. 그래서 막 보자기를 푸는 <laughs> 되게 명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제로웨이스트의 위생팩이라는 걸 소개했는데요. 이미 발생한 비닐을 다시 쓰는 것도 위생팩이지만 이런 면주머니 하나를 다양하게 사용하는 방법, 이것도 제로웨이스트의 위생팩이 아닐까 합니다. 보자기가 이렇게 제로웨이스트에 많이 도움이 돼요. 보자기를 싸야 되는데 바닥이 없으면 보자기가 잘 안 싸지잖아요. 그래서 궁리를 하다가 이 쟁반을 좀 있으면 좋겠다. 쟁반에다가 <laughs> 담아서 보자기를 싸면 훨씬 안정적이겠다, 바닥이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거 혹시 이거 상상이 가시나요? 이거 커피를 <laughs> 배달할 때도 이렇게 많이 했었죠. 넓은 보자기입니다. 이렇게 싸면 가방에 넣는 것보다 훨씬 물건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옮기실 수가 있어요. 요즘에 사실 젊은 사람들이 이런 거 잘 안 쓰잖아요. 그런데 제로웨이스트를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